제가 지난주에 올해 들어 마지막 강의를 어떤 큰 기업에서 했어요. 자주 있는 일은 아닌데 기사가 저를 데리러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큰 회사를 가면 연수원이 있어서 그런 업체들이 가끔 데리러 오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 내가 그냥 내 차로 가면 되지, 뻘쭘하게 그랬는데, 아 그래, 너무 곧 오바다, 오겠다는데 굳이 뭘 말리나. 그래서 그분이 왔어요. 근데 차 문을 열어주더라고요. 그런 경험을 별로 해보지 못하고 누가 내 앉는 자리에 문을 열어주는 경우는 거의 드물잖아요. 차를 앉았어요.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어떤 회사에서 왔나요? 그랬더니 사장님이 보내서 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알고 봤더니 그게 사장님 개인 차인데 본인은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저를 모셔오라고 했다는 거예요. 자기가 5년 동안 사장님을 모셨는데 처음 있는 일이랍니다. 그래서 저는 속으로 생각을 했어요. 강의료를 조금 주고 차를 보냈나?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내가 뭔데 이런 대우를 받나? 그리고 그 연수원을 차가 쫙 올라가는데 이 사장님 차잖아요. 모든 사람들이 인사를 아주 그냥 깍듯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2층에 강사 대기실에 갔더니 거기에 연수원장이라는 분이 와서 아주 깍듯하게 90도로 또 인사를 해요. 야, 강의를 수없이 다녔지만 이렇게 깍듯한 대우를 처음 받아보는구나. 강의를 하는데 한 60명이 왔더라고요. 근데 반응들이, 제가 꽤 많은 강의를 했는데 그렇게 반응이 없는 사람들은 처음 봤어요. 여기는 분명히 웃어야 되는데 웃질 않고. 그래서 가만히 사람들을 이렇게 쳐다봤어요. 그때 앞에 있는 몇몇 분들이 계속 울어요. 그래, 감정이 있는 사람인데 왜 표현을 안 할까? 사랑은 사랑한다고 말했을 때 이루어지는 거지 혼자만 간직한다고 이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끝나고 다시 또 그 기사분이 저를 또 집에까지, 양평까지 모셔다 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강사료를 일반적으로는 계좌이체를 하거나 아니면 뭐 통장을 보내주세요, 뭐 몇 프로 띄고 주는데 그냥 봉투를 딱 주셨어요. 제가 생각한 것보다 한 3배 정도는 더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 받아도 되나?
그 집에 와서 그 기사분에게 제가 저녁 시간인데 저녁을 먹었냐, 먹겠냐고 물어봤더니 사장님이 자기 개인 카드를 주셨대요. 저 꼭 저녁을 먹이고 들어가라고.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때까지 오니까는. 그 밥을 먹었어요. 받고 저희 작업실에서 커피를 한 잔 내려드리고 기사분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근데 제가 참 고마운 건 한 가지였던 것 같아요. 올해 제 마지막 강의거든요. 한 1년 2개월 동안은 강의가 없을 것 같은데 마지막 강의를 하나님이 이렇게 귀한 대접을 해주시는구나. 그 마음이 너무 들어서 되게 행복하더라고요. 그 또 하나는 뭐를 느꼈냐면, 야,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겸손한 마음이 없어질까 봐 마다가스카르 가라고 하시는구나. 그 차를 타고 딱 들어가니까 모든 사람들이 인사하니까 내가 사장인 줄 알아요. 내가 사장이 된 것 같아요. 아, 이 맛에 돈 버는구나. 이 맛에 권력을 잡는구나. 그 마음이 계속 떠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만들면서 돌아가신 어머니가 그렇게 떠오르더라고요. 우리 어머니의 가장 간절한 소망은 자식이 13명인데 13남매를 낳으셨는데 그 중에 한 명이라도 목회자가 되길 원하셨어요. 근데 아무도 그 길을 가지 않고 제가 못 간 건 딱 한 가지예요. 공부를 못해서 신학교 들어갈 자신도 없고. 아침에 새벽에 영상을 만들면서 어머니 음성이 자꾸 들려요. 고맙다고. 그래서 원래는 어머니 사진을 늘 마음이 없었는데 어머니의 사진을 넣게 됐어요. 제가 29살 때 청년 수련회 가서 목사님이 하나님에게 헌신하고 선교를 가겠다고 결단하는 사람은 앞으로 나오라고 그랬는데, 사실 저는 나갈 마음이 크진 않았는데 자꾸 막 나가요, 사람들이. 아, 순종도 전염이 되는구나. 근데 그때 나가서 했던 기도가 참 잊혀지지가 않아요. 조금은 자신 없었기 때문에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이었어요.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쓰신다면 갈게요. 그래서 제가 두란노서원에서 한 8년을 근무할 때 하영조 목사님한테 얘기를 했어요. 저는 선교사를 가고 싶습니다. 하영조 목사님이 남미에서 출판 담당하는 선교사를 모집하는데 우리 두란노서원 사람들이 다들 도망 다녔어요. 혹시 자기 보낼까 봐. 근데 저는 목사님 찾아갔어요. 목사님, 제가 가겠습니다. 했더니 한참 딱 얼굴을 보시더니 너는 안 돼. 제가 빛과소금 팀장이었는데 편집 디자이너의 전문가였는데 왜 안 됩니까? 했더니 너는 좀 날라리야.
그러고 나서 그 다음 날 저를 부르셨어요. 미식 형제는 선교사를 가지 말고 선교사를 돕는 일을 해. 후방 사역을 해. 그 말의 뜻을 이제는 좀 알 것 같아요. 아프리카를 가면 선교사님들과 일을 해요. 제가 거기에 도서관을 지어주면 거기에 있는 선교사님들이 그 지역에서 사역을 하는데 너무 큰 힘이 돼요. 그래서 제가 가족 사진을 찍어주면 선교사님이 찍은 거지 제가 찍은 건 아니거든요. 그분들의 생각으로는. 그런 많은 일들이 십몇 년 동안 마다가스카르에서 17년 동안 이어졌죠. 그래서 지금까지 4개의 도서관을 짓고 이제 하나의 도서관이 남았는데 26일 시사회 오시면 거기에 그런 또 이야기도 나옵니다. 사실 많이 부끄러운 것 같아요. 제가 그곳에 가서 하나님의 이름을 전하는 사람일 것 같진 않아요. 단지 가장 낮은 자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라는 주님의 말씀이 가장 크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들에게 사진을 찍어주고 정말 가난하거든요. 너무너무 가난해서 한 달에 3만 원도 못 버는 사람들이에요. 그들에게 가족 사진이 너무너무 커요. 근데 왜 이 일을 내가 하고 있을까 생각해봤더니 저도 가족 사진이 없어요. 한 번도 가족 사진을 찍어본 적이 없는 거예요, 집에서. 그러니까 이 나이가 됐는데 과거를 추억할 수 있는 그 사진 한 장이 없구나. 이게 좀 슬펐어요, 어느 날. 아, 이래서 내가 이 일들을 나도 모르게 하고 있구나. 내 안에 있는 결핍이 결국은 이들에게 그 마음으로 돌아가고 있구나. 가난한 자는 마음이 가난한 게 아니라 사랑이 많은 사람 같아요. 그래서 나 같은 사람들을 보면 애통하는 마음으로 바라보고, 나 같은 사람을 보면 한 번 더 안아주고. 처음 마다가스카르 갔을 때 제 신용불량자 한 8년 차였어요. 근데 거기를 처음 갔는데 마다가스카르에서 초청을 받았어요. 그래서 비즈니스를 타고 갔어요. 왕복을. 처음 도착했는데 거기 계신 선교사님이 저한테 하신 말씀이 제 인생을 바꿨어요. 작가님, 여기 시골에 있는 사람들이 한 달 생활을 하는데 얼마가 들까요? 글쎄요, 3만 원이에요. 근데 제가 돈이 없어서 딱 100불을 가져갔어요. 2주 동안 일정이었는데. 그래서 그 100불을 선교사님한테 드리면서 가장 가난한 세 집에 나눠주세요. 그리고 돌아왔는데 그게 너무 행복한 거예요. 나는 한국에 있으면 맨날 도망다니고 주민등록도 5년 동안 말소시켜서 맨날 건물만 있으면 맨날 도망다녔거든요. 근데 거기 가니까 내 100불이 너무 큰 위로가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이 세 가족이 한 달 동안 살 수가 있다는 게 너무 충격이었어요. 그 이후로 새벽 기도를 가고 하나님한테 협박을 했죠. 사진을 안 할 거면 그냥 죽여주세요. 제발 데려가 주세요. 그러나 사진을 하게 할 거면 이 아프리카를 위해 살겠다고 약속을 했죠. 그리고 내 가장 소중한 거 하나를 내려놓을게요. 그래서 결혼을 안 한다고 그랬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 약속을 그렇게 잘 지키셔갖고 아직까지 62살이 됐는데 결혼을 안 하고 있죠. 약속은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에 저도 그거에 대한 불만이 없습니다. 근데 다른 약속도 같이 잘 지켜주시면 좋은데. 근데 어느 날 제가 좀 먹고 살만하니까 기도를 했어요. 다시. 이제 하면 안 될까요? 네. 그때 예수님이 와서 뒤통수 치는 것 같아요. 양심도 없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가장 소중한 것은 뭘까요? 내가 행복한 거예요. 내가 행복하지 않고 남을 돕는다는 거는 정말 잘못된 거죠. 그건 거짓말인 것 같아요. 내가 행복하지 않고 남에게 행복을 전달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저도 제가 좋아하는 거 다 하거든요. 좋아하는 거 다 해요. 그 남은 걸 하는 게 아니라 좋아하는 걸 아껴서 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은 시간이 남으면 여행을 간다고 하지만 시간을 아껴서 여행을 가야 되는 거고, 내 돈이 남으면 하는 게 아니라 내 돈을 아껴서 가는 거예요. 1년 동안 가족 사진을 찍어주는데 액자값만 4천만 원이 들어요. 그랬더니 제 주변의 사람들은 그 돈을 어떻게 마련할 거냐. 그 말이 전 너무너무 자존심 상하더라고요. 제가 4천만 원이 없게 생겼어요. 그래서 생활비 따지면 한 8천만 원 정도가 들어요. 형, 그 돈을 어떻게 할 거야? 그래서 제가 8천만 원이 없겠어요? 그래서 차를 하나 팔려고 내놨어요. 그래갖고 하나를 팔기로 작정을 사기로 한 사람이 있는데 며칠 있다가 인제 가서 운전하다가 사고 나갖고 차를 폐차하는 바람에 그 돈도 없어졌어요. 그렇다고 제가 8천만 원이 없겠어요? 그 대답은 안 할 겁니다. 그 정도 돈은 누구나가 있는 거잖아요.
걱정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내가 그곳을 가는 곳에 1년 2개월이거든요. 근데 1년 2개월이 너무 신혼 같은 느낌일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을 우리 집에 초대하고, 그래서 어저께는 갑자기 들었던 생각이 마다가스카르에 KFC점이 두 군데가 있어요. 제가 KFC를 너무 좋아하는데 거기 오는 애들은 다 뚱뚱해요. 일반적으로 마다가스카르 사람들이 다 말랐는데, 그래 많이 잘 먹어갖고 뚱뚱한 애들이 많이 와요. 그래서 내가 목표가 하나 생겼어요. 가장 가난한 아이들을 데리고 KFC를 점령시켜버리자. 그거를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꼭 제가 외식을 시켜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들도 한번 이 엄청나게 맛있는 맛도 한번 보여주고, 아니면 다른 것도 그냥 자꾸 집에도 초대하고 싶어서 방이 한 4개 있는 거를 얻으려고 해요. 한국에서 그렇게 못 살잖아요. 저 가정부도 없죠. 운전기사도 있죠. 경비원도 있어요. 3명의 월급이 40만 원이에요. 다 주면은. 그래서 한국에 살면 너무 궁상인데 거기 가면 완전히 만수르처럼 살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있는 동안 여러분들이 놀러 오시면 좋은 여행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만 가족에게 가족 사진을 선물하는 거는요, 만 번의 감사를 듣는 거예요. 이분들이 가족 사진 액자 하나 이렇게 주면은 너무너무 감사해요. 어떤 분은 반나절을 걸어서 와요. 그 조그만 액자 하나 받으려고. 만 번의 감사를 받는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 세상에? 없잖아요. 그 만 번의 감사, 매일 30명에게 감사를 받는 그런 삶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가장 축복된 삶일 거예요. 그래서 제가 겸손하지 않고 감사한 마음으로 기쁘게 잘 다녀오겠습니다. 생각나실 때 기도해 주시고, 생각나실 때 놀러도 오시고, 여러분들의 기도와 응원이 큰 힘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고맙습니다.